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강사 시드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유용한 표현들 모아봤는데요. 오늘은 사무실에서 영어로 전화 응대할 때 꼭 필요한 표현들만 모아봤습니다. 여러분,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영어로 전화 올 때 있으신가요? 아니면 혹시 나는 그런 전화가 여태 온 적이 없으니까 그런 표현은 몰라도 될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자, 여러분, 외국어라는 거는 내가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활용을 잘 할 수가 있는데 준비가 안 되어 있을 때 이런 상황이 꼭 생깁니다. 네, 영어로 갑자기 전화가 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내가 누구이다라고 밝힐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알아둬야 되겠죠. 뭐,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hello 라고 한 다음에 이쪽은 누구입니다 라고 영어에서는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this is 누구, 그리고 더 나아가서 회사의 이름까지 밝히고 싶다면 어디로부터라는 from 표현 넣어주신 다음에 회사 명칭 끌고 오시면 돼요. 그래서 hello, this is 누구 from 어느 회사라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ABC 회사의 제니입니다 라고 말을 해본다면 Hello, this is Jenny from ABC Company가 되겠네요. 다 같이 저 따라서 연습해 보실까요? Hello, this is Jenny from ABC Comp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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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어디의 누구입니다. This is 누구 from 어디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누구와 통화할 수 있을까요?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여러분 지금 머릿속에 call 동사가 떠오르셨을 수도 있어요. May I call 누구 하면 되지 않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call 동사가 떠오르셨다면 여러분 이거 지금 계속 보셔야 됩니다. call 동사는 전화를 걸다, 누구를 부르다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May I call 누구? 라고 하신다면 괜한 상대한테 내가 누구한테 전화를 지금 걸어도 될까? 라는 허락을 구하는 이상한 상황이 돼버려요. 그래서 May I speak to 누구? Can I speak to 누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예를 들어서 라이언하고 통화할 수 있을까요? 라이언하고 전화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May I speak to Ryan? Can I speak to Ryan? 둘 다 가능하겠죠. 자, 그럼 저 따라서 연습해 보실까요? May I speak to Ryan? May I speak to Ryan? May I speak to Ryan?
May I speak to Ryan? May I speak to Ryan? May I speak to Ryan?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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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peak to Ryan? 그리고 조금 더 공손한 뉘앙스를 더해주기 위해서는 맨 끝에 please 붙여주시면 돼요. May I speak to Ryan, please? Can I speak to Ryan, please? 이런 식으로요. 비즈니스 영어는 공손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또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I would like to speak to 누구입니다. 자, 내가 누군가와 통화를 이미 하기로 되어 있는 상황이었다면 단도직입적으로 I would like to speak to 누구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근데 I would처럼 이렇게 축약이 가능한 아이들은 그냥 축약형으로 발음해주세요. I'd like to speak to 누구. 드 발음 거의 내지 않습니다. I'd like to speak to 누구. 자, 그럼 마찬가지로 Ryan하고 통화하고 싶은데요. I'd like to speak to Ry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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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가 누군지 혹시 밝히지 않았다면 전화 거신 분이 누구시죠? 라고 물어볼 수 있죠. 물어봐야 합니다, 사실. 그쵸? 비즈니스 영어에서 누군가에게 전화 연결해주기 전에. 자, 그러면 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까요? 아마 Who are you? 라고 지금 생각이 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누구세요? 니까 Who are you? 되겠네요. 아니요. 범죄 스릴러 같은 미드나 영화에서 많이 들을 수 있어요. Who are you? 너 대체 누구야? 이런 뉘앙스예요. 전화상에서 누군지 물어볼 때는 제가 상대가 누군지 물어봐도 될까요? 이렇게 공손하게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전화 거신 분이 누구이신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라는 의미에서 May I ask? 물어봐도 될까요? May I ask? 누가 전화 거시는 중이신지, 누가 전화 거신 건지 Who is calling? May I ask who's calling, please? May I ask who's calling, please? 이렇게 please까지 붙여주면 정말 공손한 뉘앙스가 되죠. May I ask who's calling, please? 다 같이 연습해 볼까요? May I ask who's calling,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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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상대가 누구인지 파악을 했고 그 상대가 원하는 사람이 자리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잠시만 기다리세요 라고 말하겠죠. 그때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wait 떠오르시나요? Wait. 자, 이거 뭔가 <laughs> 멈춰, 기다려, 약간 뭔가 길들이는 <laughs> 명령문 같은 느낌이잖아요. 공손하게 들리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please로 출발해주면 좋겠네요. Please, 그리고 기다려주세요, 기다리다 라는 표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wait보다 전화상에서 기다리다 할 때 hold on 정말 많이 씁니다. Please hold on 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Please hold on, please hold on.
Please hold on. 자, 근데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잠시만이라는 뉘앙스를 더해주기 위해서 a second, 1초. 정말 1초가 아니라 잠시만이라는 뉘앙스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잠시만이라는 의미로 넣어주는 겁니다. Please hold on a seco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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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영어로 전화 응대할 때 어떤 표현들이 쓰이는지 알아봤는데요. 정말 기본적인 표현들이었죠. 다음 시간에는 저랑 같이 전화 연결해 줄 때 어떤 표현들이 또 쓰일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today. Please like and subscribe to my channel and click the bell icon to get new video updates. I'll see you again here on my YouTube channel. Bye bye!